오늘은 특집 헤드헌터 윤재홍 편인 만큼 제가 오늘은 게스트니까 MC 레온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집에 걸맞게 헤드헌터 윤재홍님을 모셨습니다. 일단 윤재홍님 본인 소개하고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맨날 MC로 나오다가 게스트가 돼서 좀 어색하긴 한데, 헤드헌터라 그러면 대부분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이 계셔서 기업의 의뢰를 받아서 경력직 채용을 대행해주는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 주로 맡고 있는 분야는 IT나 외국계 기업을 맡고 있습니다.
헤드헌터가 된 계기 및 경력은 얼마나 되세요?
예, 제가 원래 IT 회사 다니다가 이직하려고 잡 포탈에 이력서를 올려놨는데, 현재 서치펌 대표한테 헤드헌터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제가 또 사람 만나기 좋아하고 적성에 맞을 것 같아서 헤드헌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한 15년 정도 되는데, 중간에 제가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IT 관련 개인 사업을 몇 년 했었죠. 결국은 큰 수업료를 내고 다시 이제 헤드헌터라는 직업으로 돌아오게 된 거고, 처음에 15년 전 헤드헌터 할 때는 외국계 기업이라든지 반도체 장비 회사, 뭐 게임 업체, 벤처 기업들을 발로 뛰면서 직접 찾아다녔던 것 같은데, 요즘은 뭐 기업들한테 의뢰가 들어옵니다. 많이. 거의 발로 뛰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때는 경쟁이 덜 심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헤드헌팅으로 채용을 하는 회사들은 보통 몇 군데씩은 서치펌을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인재들 컨택하다 보면은 미리 다른 데서 연락 받았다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거 보니까 경쟁은 좀 갈수록 더 치열해지는 것 같아요.
하루 일과 및 가장 바쁜 시간대가 있다 그러면 언제세요?
보통 하루 일과는 일반 직장인과 다르게 자유로운 편입니다. 물론 그만큼 시간 관리가 중요한데, 출근해서 이메일로 들어온 이력서 확인하거나 진행 중인 헤드헌팅 포지션에 적합한 인재를 찾아서 기업 HR 담당한테 추천하고, 이미 추천한 인재들은 피드백도 받고 적당한 분이라 그러면 면접 일정 등을 조율을 해서 후보자들한테 전달하는 업무를 하는 거고, 예전처럼 뭐 직접 기업에 방문하거나 후보자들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메일이나 메신저가 워낙 발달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저는 인재들이 대부분 재직 중인 경력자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로 이메일하고 전화나 카톡 등으로 연락을 하는 편입니다. 면접도 옛날엔 회사로 데리고 갔어요, 저희가. 요즘은 뭐 면접 일정하고 찾아가야 될 담당자 정보를 메일이나 메신저로 알려주면 후보자가 직접 찾아가는 방식이다 보니까 최종 합격하고 출근할 때까지 한 번도 안 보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계속 저희는 고객사 기업을 발굴을 해야 되니까 지인을 통한다든지 직접 회사에 연락을 해서 오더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오더를 받았다 그러면 이제 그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에 맞춰서 보통 JD라 그러잖아요. Job Description, 직무설명서를 작성을 하고 업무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데, 요즘은 합격한 후에 회사 대 회사로 업무 계약서를 나중에 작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JD에 적합한 인재를 찾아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천하고 면접 일정 수정 보완하고, 그리고 고객사와 후보자 사이에 연봉이나 직급 같은 거 협상도 해주고, 그 다음에 채용이 확정돼서 출근을 하면 헤드헌팅 수수료를 회사에 청구를 해야겠죠. 그리고 수수료가 입금이 되면 3개월 동안은 저희가 관리를 해주게 돼 있어요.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만약 2개월 다니다가 퇴사했다 그러면은 계약서에 의해서 1할 계산, 그러니까 한 달치에 대한 수수료만 환불을 한다든지 재추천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 환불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어떤 분야를 담당하시나요?
제가 전공이 컴퓨터라서 주로 IT 회사나 게임 회사 아니면 외국계 회사, 스타트업의 개발자나 기획자, UI, UX, 그래픽 디자이너, CTO, 마케팅 쪽하고 여러 분야를 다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 전문 분야가 아닌 분야를 만약에 맡았을 경우에는 저희 회사의 헤드헌터가 한 100명이 넘기 때문에 회사 동료 헤드헌터들하고 코워크도 많이 합니다. 50% 이상은 코워크로 발생하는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분야인데 욕심내고 하는 것보다 코워크를 해서 빨리 매칭을 시키는 게 아무래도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코워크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프리랜서인가요?
헤드헌터는 기본급이 없이 100% 성과급제이기 때문에 3.3% 제하고 받게 돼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헤드헌터 윤재홍이라는 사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다니고 있는 서치펌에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같은데 헤드헌팅 수수료는 어느 정도 되고 누구한테 받는 거예요?
보통 채용된 후보자 연봉의 15%에서 25%에 해당하는 헤드헌팅 수수료를 기업으로부터 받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후보자가 주는 줄 아는데 기업체한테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연봉 구간에 따라서 수수료가 15%, 20%, 25%로 정해지는데 회사 규모에 따라서 수수료를 조절해주는 편입니다. 최하 15% 이상은 유지하려고 합니다.
주로 인재들은 어디서 찾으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잡포탈이라고 하는 사람인, 잡코리아, 인크루트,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 피플앤잡을 많이 참고하는 편인데, 서치펌에서 보는 DB는 일반 기업체에서 보는 DB하고 다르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하고 공고를 올린다든지 이력서를 검색을 하는 거고, 아니면 직접 서치라 그래서 고객사에서 원하는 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A라는 회사에서 B라는 회사에 있는 사람을 추천해주면 좋겠다 그러면 인맥이나 지인을 통해서 직접 그 회사에 있는 인재랑 컨택을 해서 찾는 경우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헤드헌터랑 코워크를 해서 찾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찾고 있습니다. 아니면 저를 통해서 이직을 했던 분이 친구를 소개해준다든지 지인을 소개해준다든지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있죠.
가장 기억에 남는 일자리 매칭 사례가 있다면 뭐가 있으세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대기업에서 나이에 비해서 최고 대우를 받고 있던 특급 인재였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대기업 문화에 좀 적응을 못하던 차에 제가 헤드헌팅으로 진행하고 있는 스타트업에 지원을 해서 직급을 올려서 CTO 자리로 옮겨드렸던 일이 있는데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분 같은 경우는 연봉도 많이 줄었고 사업성도 불투명했던 회사로 이직을 하는 거였었는데 수평적인 기업 문화랑 여러 가지로 아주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행히 또 그 스타트업이 상장을 준비 중이라서 거의 로켓 발사 전과 같은 상황인데 굉장히 잘 풀린 케이스죠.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럼 헤드헌터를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필요한 자질과 역량은 뭐가 있을까요?
헤드헌터가 일반 직장인들처럼 출퇴근 시간이 막 타이트하게 정해져 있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자기 관리하고 시간 관리가 좀 철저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상대하다 보니까 커뮤니케이션 능력하고 인맥 관리 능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도전의식하고 승부욕도 좀 있어야 되고, 기업의 요구사항을 정확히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후보자를 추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무 분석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뭐 앱 개발자를 찾는데 앱 개발자가 뭔지 모른다든지 그렇게 되면 굉장히 곤란하겠죠. 그리고 컴퓨터를 좀 잘 다룰 수 있으면 여러 가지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일단 이력서도 오면 수정도 해야 되고 각종 게시물도 올려야 되고, 일단 컴퓨터를 잘 다루면 여러 가지 도움이 되니까 그 부분도 좀 능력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직장하고 사회경험 5년 이상 해본 분들이 도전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한 5년 정도 되면 대리 넘어가니까 업무도 어느 정도 돌아가는 내용을 다 알게 되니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현재 헤드헌터에 대한 시선이나 대우가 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주위 시선은 좋은 편이에요. 지인들도 뭐 이력서도 많이 보내고 관리해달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좀 화려한 직업처럼 보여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급이 없이 100% 성과급제이기 때문에 잘하는 분들이야 뭐 억대 연봉도 많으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힘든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또 창업 준비하던 분들이 초기 자본금이 없으니까 창업보다 쉽게 생각하고 접근하는 분들도 계신데 자기 관리도 잘 해야 되고 생각보다 쉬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소리 없이 사라진 수많은 헤드헌터들을 많이 봤어요, 제가. 장점이라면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직업이라서 굉장히 그 부분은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회사 임원하다가 나오셔서 10년 넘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굉장히 나이도 많으신데 성과도 좋고 잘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평생 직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하셨는데 지금 아내분이 이상형인가요?
글쎄요, 이상형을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느낌이 좋은 분, 좀 편안한 사람을 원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했는데 결혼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보다 연상인데 속도 깊고 착하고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연상 추천합니다.
그럼 쉬는 날은 주로 뭐 하세요?
쉬는 날은 거의 가족하고 우리 푸들 사랑이하고 산책을 하거나 뭐 쇼핑을 하는데, 토요일 날 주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일요일은 무조건 성당에 갔다가 필수적으로 치맥을 하던지 뭐 족발에 막걸리를 마시던지 꼭 아내하고 한 잔을 하는 편입니다.
주량은 어떻게 되세요?
주량은 소주 한두 병인데 먹다 보면 뭐 계속 들어는 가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제 주량을. 나이가 들어가니까 조금 줄어드는 것 같긴 한데 아주 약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말술처럼 센 것도 아닌데 술은 어느 정도 먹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내가 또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평일에도 집에서 맥주 한 병이나 뭐 막걸리 한 통씩은 간단한 안주 해가지고 마시는 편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거의 1일 1병이네. 담배는 안 핍니다.
헤드헌터들 모임이 있나요?
온라인, 오프라인 모임이 몇 개 있긴 하는 것 같은데 굳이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는 모임은 없습니다.
국내 헤드헌터가 몇 분 정도 계신가요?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인데 정확히 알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저희같이 헤드헌터들만 모여있는 회사를 서치펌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업체가 한 1000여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인 컴퍼니도 있고 뭐 5명, 뭐 10명 이렇게 있는 회사들도 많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보다는 서치펌이 한 1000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100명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이제 중간에 하다 보면 이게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2분, 뭐 3분, 4분, 5분 이렇게 나가서 차리는 경우가 있어요. 기업에서 받은 수수료를 회사 30, 헤드헌터 70 이렇게 분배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장이 되면은 100%를 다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나가시는데 거의 대부분 다시 옵니다. 왜냐면 이게 규모의 싸움이라고 그래야 되나? 기업체들도 큰 회사를 선호하다 보니까 여러 명이 있는 서치펌이 유리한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분야가 아닌 오더를 받았을 때 코어 같은 거를 하는 경우에도 헤드헌터 수가 많으면 상당히 유리하죠.
혹시 그럼 직업병이나 직업 관련 버릇 같은 거 있으세요?
일단 누굴 만나면 이 사람이 어떤 회사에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는 다른 사람들보다 좀 궁금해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만나는 분도 이제 뭐 얘기하다 보면은 어떤 일 하시는지 물어보게 되고 그런 게 좀 직업병이나 버릇이라면 버릇일 것 같아요.
항상 묻는 질문인데 다른 헤드헌터보다 차별화된 강점이 있다 그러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컴퓨터 관련된 업무에서는 뭐 굉장히 유리한 입장이고, 그리고 SNS나 커뮤니티 같은 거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쪽 인맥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지금 팟캐스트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 하면서도 굉장히 인맥도 늘었고, 사실 그걸 통해서 헤드헌팅으로 연결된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 여러 채널이나 인맥 이런 부분에서 다른 헤드헌터에 비해서 상당한 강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장점만 있는 분은 없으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단점이 있다면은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좀 인문학적인 부분이 좀 약하지 않나. 그래서 요즘 제가 또 책을 읽으려고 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책을 펼치면은 읽긴 읽는데 찾아서 읽는 편이 아니라서 좀 그런 부분은 단점이 아닐까. 왜냐면 또 책 많이 읽은 분들은 사고의 폭이 넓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지식들을 많이 습득을 하시는데, 저는 워낙 책을 보더라도 IT 쪽이나 컴퓨터 관련된 분야만 이렇게 보다 보니까 편향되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인문학 책을 많이 읽어서 소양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헤드헌터로서 가장 큰 고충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으신가요?
헤드헌터 하면서 특별히 고충이라 그러면 열심히 일을 했는데 마지막에 후보자가 출근을 며칠 앞두고 안 간다고 한다든지 고객사에서 계약서랑 다른 요구를 한다든지 이럴 때 좀 힘든 걸 느끼는데 특별히 힘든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기본급이 있는 월급제가 아니다 보니까 헤드헌팅이 만약에 뭐 두세 건 되더라도 출근을 할 때까지 짧게는 2주에서 길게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왜냐면 그분도 다니는 회사 인수인계도 해야 되고 뭐 하다 보니까 그 기간이 지나야 수수료가 입금이 되지 않겠습니까? 꾸준히 연결이 되면 좋은데 어느 달은 뭐 일반인 월급보다 몇 배가 들어왔다가 또 어느 달은 제로였다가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고충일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많이 들어오면 남을 것 같은데 또 돈이 어떻게 다 쓰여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공백 기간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약간 힘들다기보다는 매월 고정적인 월급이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고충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 헤드헌터가 힘들어서 다른 일을 고려해 본 적 없으세요? 아니면 있다면 뭘 하고 싶으신지?
제가 헤드헌터 하다가 중간에 잠깐 개인 사업을 하고 큰 수업료를 내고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사업을 하고 싶은 생각은 아직까지는 전혀 없고요. 지금 현재 헤드헌터로 만족을 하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느낌도 좋아서 헤드헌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도 잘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뭐 평생 직업으로 헤드헌터로 일할 생각입니다.
그럼 헤드헌터 하면서 보람 있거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있으세요?
재미있었다 그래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이제 관리하는 후보자들 한 몇천 명 되다 보니까 제가 어디 추천해줬던 분도 있고 코워크할 경우에 다른 분이 진행하는 오더에 제 후보자를 추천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한번 있었어요. 제가 어떤 다른 헤드헌터가 진행하는 S라는 회사에 추천했던 후보자인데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저랑 가까웠던 후보자니까 가끔 연락 주고받고 했었는데 어느 날 이제 그 후보자한테 전화가 온 거야. 이사님 감사하다고. S라는 회사에 다른 사업부에 합격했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나 추천한 적 없는데? 하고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그 후보자 추천 받았던 그 헤드헌터가 나 모르게 다른 회사에 추천을 해갖고 합격을 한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회사 방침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규칙이라는 거 반칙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당연히 나한테 얘기를 하고 코어건으로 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러셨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실명은 밝히지 않겠는데 그냥 그렇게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너무 세상이 좁지 않습니까 요즘? 저한테 우연인지 필연인지 모르겠지만 그 후보자한테 전화가 와서 회사 대표님이랑 저랑 또 15년 지기예요. 제가 처음 할 때 스카우트 하셨던 분이고 형동생으로 지내는 분인데 제가 알았잖아요, 그거를. 그래서 대표한테 얘기를 했죠. 이만저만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 믿을 수가 없다. 뭘 믿을 수가 없어. 실화인데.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정중하게 사과 받았고 헤드헌팅 수수료는 정확히 반씩 지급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보람 있죠. 관리하던 후보자가 제보를 해줘서 수수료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 코어 갈 때 중요한 거는 공정성이잖아요. 코어 할 때는 사실 그 헤드헌터한테 추천을 할 때 불문율이 이메일 주소하고 연락처는 안 주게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헤드헌터라는 게 뭐 쉽게 얘기하면 매니저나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그 후보자들을 관리해 주는 거니까. 근데 그분은 무조건 만나. 괜찮은 후보자는. 자기 후보자 만나는 건 내가 안 말리는데 남이 추천한 후보자까지 만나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어. 아, 요즘 누가 자기 후보자도 안 만나는데 다른 후보자까지 왜 만나지? 그랬는데 만나서 자기 명함 주고 연락처 다 받은 거야. 그래서 내가 있었어요, 그 옆에. 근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헤드헌터 경력은 내가 그분보다 훨씬 많은데 왜 저러실까? 그래서 내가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왜 저렇게 하시지? 그러고 이제 떨어졌다 그래서 잊고 있었는데 결국은 그런 일이 발생을 했던 거라서 그러면 안 되죠. 그분이 만약에 코옥을 전체 메일로 보내면 바로 삭제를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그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보람 있고 재미있었던 일이었는데 씁쓸한 재미죠. 그분 아직도 있어요, 회사에. 이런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 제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회사인데 빨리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고 그 후보자의 전화번호 주시면 제가 직접 컨트롤하고 피드백 나오는 대로 공유하겠다 이러면은 기분 좋게 주시거든요. 근데 그때 케이스는 몰래 하신 거라서 굉장히 반칙이죠. 올림픽으로 치면은 뭐라 그래야 되나? 도핑 테스트 걸려서 금메달 박탈 정도의 행동이셨죠. 뭐 사정이 있었겠죠.
헤드헌터로서 만났던 최악의 진상이 있다 그러면 뭐 후보자, 고객사, 동료 헤드헌터 이렇게 진상이 있었다 그러면.
일단 후보자 진상 같은 경우는 너무 많아가지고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본인의 위치를 몰라요. 본인은 연봉 5천에 요 정도 되는 회사를 가야 되는데 연봉 7, 8천에 저 회사를 해달라 그러는 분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본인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런가? 그런 분들은 일단 정중하게 다음 기회에 해주겠다 그러고 이렇게 빼놓는 편인데 본인의 위치를 전혀 모르는 후보자라든지 아니면은 월요일날 출근하기로 하고 고객사랑 저랑 후보자 통보까지 끝난 상태인데 금요일날 오후에 문자가 띄고 와요. 아, 이사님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출근 못하게 됐습니다. 이래버리는 경우 그럼 거의 우울증 걸리죠. 돈도 뭐 돈이지만 그 사람이 미리만 말해줬으면 다른 후보자들을 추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완전히 망쳐버린 거고, 그럼 이제 금요일날 우울하게 또 고객사 전화해서 이만저만해서 후보자 출근이 불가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쪽도 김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럼 뭐라고 말은 못하죠. 제가 뭐 돈 받은 것도 아니니까. 아, 이사님 그러면 빠른 시일 내에 비슷한 분으로 한번 해주세요. 그러는데 그렇게 돼서 빠른 시일 내에 추천이 되면 뭐 날짜는 늦어졌지만 바로 출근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만약 1주, 2주, 3주 넘어가잖아요. 그럼 추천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회사 입장에서도 공백이 커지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뭐 수수료도 날라갔고 고객사에 대한 평판도 물론 제 잘못은 아니지만 굉장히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런 후보자가 진짜 저는 제일 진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뭐 토요일 하루 하는 알바도 아니고 대리, 과장, 차장급이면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세상 물정도 알 텐데 그런 분들 이해가 안 가. 오히려 또 위안이 되는 거는 미리 말해주고 관뒀기 때문에 다른 사람 추천하고 말면 되잖아요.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는데 수수료 들어왔는데 한 달도 안 돼서 관둔다 그러면 더 골치 아프죠. 일할 계산해서 환불하든지 재추천해야 되니까 그게 또 굉장히 힘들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후보자 진상인 거고, 고객사 진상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어요. 계약서를 쓴 회사가 있고 안 쓴 회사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은 너무 좋았으니까 뽑았잖아요. 근데 사람 심리가 화장실 들어갈 때 나갈 때 다르다고 너무 좋아서 뽑아놨는데 수수료를 줘야 되니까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계약서를 쓴 회사야. 그러면 연봉 6천 이하는 20%, 6천 이상은 25% 이렇게 계약서를 쓴 회사가 있다 그러면 분명히 그 사람 기존 연봉이 7천이었거든요. 그 25% 줘야 되잖아. 근데 내부적으로 후보자랑 말은 맞춰놨겠죠. 후보자는 나한테 7,500이라고 그랬는데 고객사는 이사님 너무 좋은 분 감사합니다. 연봉은 5,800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후보자는 물론 들어가면 다 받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200만 원 차이로 5%면 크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만약에 6천이면 25%잖아요. 그러니까 헤드헌팅 수수료가 1,500만 원인 거고 연봉이 5,800만 원이면은 20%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1,160만 원이니까 340만 원 때문에 그런다니까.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 340만 원을 줄여서 얼마나 회사에 이익이 될지 모르겠지만 꼭 그런 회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 몇 명을 넣었는데 항상 그렇게 해. 예를 들어서 3천 미만은 15%, 3천 이상부터 6천 미만은 20%, 6천 이상은 25%라 그랬잖아요. 그럼 3천 받는 애는 2,900, 6천 받는 애는 5,800 이런 식으로 하는데 한 번이면 내가 진상이라고 안 하죠. 매번 그래, 매번. 거기는 그냥 그러려니 해요. 그리고 원래 보통 헤드헌터를 통해서 합격을 하면 이 사람의 직급, 연봉, 출근 일자를 헤드헌터한테 통보하게 돼 있어요. 그래야 내가 후보자한테 전달을 하니까. 근데 그 회사는 출근이라고 직급은 알려줘. 근데 연봉은 출근할 때까지 안 알려줘. 와, 그러니까 내가 <laughs> 너무 황당하잖아요. 출근하는 날 계산서를 우리 어드민 여직원한테 끊으라고 자료를 줘요. 끊어야 되잖아요. 출근하는 날. 출근하는 날까지 안 알려줘. 더 웃긴 건 그 회사 대표하고 이사가 나랑 가까운 사람이라는 거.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니까요. 이거 그 회사 사람들 들을래나? 걱정되네. 그러니까 모든 거래가 모르는 사람이랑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주 정말 정말 친한 사람 아니고 가까운 사람이다 보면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 회사는 막 진짜 벙어리 냉가슴이에요. 그래도 뭐 어떻게 을인데 갑이 그렇게 하겠다는데. 그런 케이스가 있고, 또 다른 케이스는 계약서를 안 쓴 회사가 있잖아요. 그럼 합격은 했잖아. 거의 표준 계약서식으로 해서 비슷해요. 다른 회사랑 엇비슷하니까 본인들도 알아요. 그 어느 정도 수수료라는 거를. 막 깎는 거야 이제 수수료를. 아까 연봉 구간에 따라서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바꾼다든지 뭐 5천 미만은 15%라든지 이상은 20%라고 퉁쳐달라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15, 20, 25를 뭐 13, 15, 18로 해달라든지. 근데 저도 고집이 좀 있어가지고 15% 이하면은 그냥 안 한다 그래요 저는.
여태까지 15% 이하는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진행할 때 15% 이상을 미리 말을 하고 하거나 아니면 그 이하를 제시하면 제가 맞질 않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뭐 아쉽다고 수수료 깎아버리면은 그런 전례를 남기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회사가 뭐 100명이 넘다 보니까 거의 그거는 지키는 것 같아요. 헤드헌팅 수수료는 최하 15% 이상이다. 이런 거는 저는 꼭 지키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의뢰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료 진상은 아까 말씀드렸죠. 후보자 가로채기. 되게 황당했었어요. 막 어떻게 저렇게 하셨지? 막 이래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뭐 마무리는 사과받고 돈도 받았으니까 뭐 잊어버려야죠. 근데 그 이후에 한 건도 없었어요. 그런 일이. 안 걸려서 그럴래나? 모르게 하는 경우도 있을래나? 모르죠, 뭐 그거는.
그러면 그 진상들이 많은데 진상에 대처하는 방법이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면 뭐가 있으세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보자 같은 경우는 방법이 없는 거고, 고객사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맞춰줘야죠. 뭐 일단은 제가 의뢰 입장이니까 따질 수는 없는 거고, 동료 같은 경우는 그건 뭐 정확히 밝혀서 해결하면 되는 거고, 그게 대처하는 방법이고, 스트레스 해소법 같은 경우는 지인들하고 만나서 안주 삼아서 뭐 술 한잔 하는 정도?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특별히 뭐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 수입은 얼마나 되세요?
불규칙적이에요. 다 성과급제이기 때문에 매월 월급 받는 분들 연봉하고는 개념이 많이 다르잖아요. 보통 제 나이에 회사 다니는 사람들 정도 이상은 버는 것 같아요. 사업할 때보다는 마음도 편하고 너무 좋다는 거. 여러분들 창업을 준비하거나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동종업계 가서 6개월이든 1년이든 꼭 일해 보시고 그래도 되겠다 싶으면 사업하시면 몇 억 버는 거예요. 진심입니다. 신중하게 준비하셔서 꼭 성공하길 빌겠습니다.
앞으로 헤드헌터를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이 헤드헌터라는 게 상당히 매력적인 직업이긴 해요. 직장 다닐 때보다는 시간도 좀 여유롭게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그 대신에 철저한 자기관리하고 시간관리가 필요한 직업이고, 사람들 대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나 인맥관리 능력이 굉장히 요구가 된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도전의식이나 승부욕 있는 분들한테는 헤드헌터 추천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분야를 정확히 정해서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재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합니다. 요즘은 기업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요구를 해요. 예전 같으면 뭐 자격요건 10개 중에 한 6, 7개 맞으면 됐다 그러면 요즘은 거의 10개가 맞아 떨어져야 뽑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적절한 후보자를 찾기가 쉽진 않아요, 예전보다. 그래서 그 직무에 대한 분석할 수 있는 스킬이 필요하고, 컴퓨터 잘한다 그러면 훨씬 유리하겠죠. 그리고 뭐 외국계 회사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회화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 외국계 회사 같은 경우는 JD 같은 경우도 영어로 보내줘요. 뭐 한글로 뭐 자격 요건, 담당 업무 이렇게 안 주거든요.
영어 독해 정도는 할 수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장 사회 경험을 한 5년 정도 해보시고 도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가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 헤드헌터 열심히 할 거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직업 관련 대표 팟캐스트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도 2만 가지 직업을 다 소개할 때까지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특별히 목표가 있다 그러면 뭐 제가 팟캐스트 하면서 거의 해볼 건 다 해봤잖아요. 라디오 나가봤고, 케이블 TV 나가봤고, 정부에서 운영하는 직업방송도 나가봤고, 신문 포탈에도 나와봤고, 잡지에도 나와봤고, 공중파 예능에도 나가봤고, 네이버 메인에 또 나오죠. 제가 네이버 메인에 나오는 잡 관련 인터뷰 예정에 있고, 누가 그러는데 그게 거의 방송보다 파급력이 더 크다 그러더라고요. 거의 모든 포탈에 다 나오니까 잘하고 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재밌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헤드헌터 윤재홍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나 홍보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얼마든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저한테 큰 힘이 되는 우리 가족들 너무 사랑하고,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 회원분들하고 항상 방송을 청취해주시는 우리 과묵하신 우리 청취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공식 카페에 글도 가끔 남겨주세요. 그래야 또 제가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너무 조용하신 것 같아요. 아무 얘기라도 뭐 방송 관련된 것도 좋고 아니면 개인적인 글이라도 올려주시면 재밌잖아요. 네이버 공식 카페 가면 나하고 안꽃님하고 가끔 지산이 올리고, 요즘은 그래도 좀 몇 분 올리시는데 좋은 커뮤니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매월 하는 정모도 나오셔서 방송 뒷이야기나 사람 사귀면 좋잖아요. 요즘같이 뭐 세상 좁은 세상에 어떤 자리에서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고 저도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난잡한 이야기에서 정식 광고주를 모십니다. 방송에 광고를 하실 분들은 공식 이메일 주소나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듣고 후원해 주실 분들은 후원 계좌로 후원 부탁드립니다. 후원금은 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팟빵 순위는 구독하기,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로 정해집니다. 구독 신청은 꼭 해주시고요. 매일 해주시면 좋지만 새로운 에피소드가 올라오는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는 꼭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에 있는 난잡한 이야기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녹음을 하고 싶습니다. 특집으로 헤드헌터 윤재홍 편을 기본 대본에 맞춰서 녹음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제가 편하게 해드릴 테니까 직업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신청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듣거나도 방송에 출연이나 방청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언제든지 공식 이메일 주소 난잡스토리@gmail.com이나 카카오톡으로 신청 바랍니다. 출연 신청하실 때는 간단한 본인 소개, 직업 설명, 핸드폰 번호 등과 방송에서 사용할 닉네임, 그리고 녹음 가능한 주말 날짜를 알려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잡, 하고 싶은 잡에 대한 모든 이야기, 궁금한 사항, 건의사항, 홍보, 광고 등 잡에 관한 모든 사연이나 직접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식 메일 계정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연 신청 및 문의 이메일 주소는 난잡스토리@gmail.com입니다. 난잡한 이야기 공식 네이버 카페, 트위터, 페이스북 페이지, 구글 플러스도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 난잡한 이야기 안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인공 헤드헌터 윤재홍님 녹음 후기 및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맨날 진행만 하다가 오늘은 게스트로 출연을 하게 됐는데, 제가 오늘 헤드헌터 윤재홍 편으로 일반 게스트분들 나오는 대본이랑 똑같은 대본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많은 출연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헤드헌터 윤재홍님 하시는 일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헤드헌터 윤재홍의 난잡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직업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진행의 MC 윤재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